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하루, 은총 속에 거하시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며 그 가운데 우리의 최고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도록 하십시다. 속상해도 잘 이기시고요. 마음의 모든 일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꼭 승리하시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침 해가 일찍 떠오르게 할 수는 없지만 삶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제한이 있다고 해서 우리 삶이 반드시 그 제한 때문에 어렵고 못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아침 해가 더 일찍 떠오르게 할 수는 없지만 그 아침 해가 떠오르기까지의 시간을 반드시 초조하고 지루하게 기다릴 필요만은 없습니다. 기다리기 지루하고 마음 초조해지는 아픔의 시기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시간을 가슴 졸이며 애태우는 시간만으로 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해가 떠오름과 동시에 와 하는 함성과 함께 우리 삶의 계획된 일을 순식간에 해버릴 수 있는 준비와 숙련을 이룰 수 있습니다. 깊은 밤은 쉼과 함께 우리의 부족과 떨어진 속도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엎어지고 자빠지며 체득한 깨달음입니다. 삶이란 언제나 좋은 컨디션과 마음 맞는 사람, 바람직한 여건, 가고자 하는 방향과 맞는 순풍만 불어주는 곳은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 삶에 힘을 더 들게 하고 더 많은 수고는 하게는 했지만 결코 우리 삶을 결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극복하고 헤쳐 넘어감으로 더 아름답고 경외로운 작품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어디를 가보아도 누구를 보아도 삶은 애처롭습니다. 작은 몸뚱아리 하나와 그것을 움직이는 정신과 마음, 그 별것 아닌 것 같은 작은 것을 갈무리하는 것이 왜 그렇게 가엾고 힘들었었는지 생각할수록 인생은 가련한 것이지만 삶이란 또 의외로 씩씩해서 그 벌판을 달리고 산을 넘으며 파도와 싸워 이제까지 인류의 실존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생각하면 삶의 슬픔과 시련, 기쁨과 웃음도 다만 수많은 삶을 구성하는 하나의 요소일 뿐입니다. 너무 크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또 그 한 가지로 혹은 휩싸인 어려움이 가중되더라도 우리 인생이 다 끝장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 단막극 아니다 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는 또 다른 막의 환희를 위해 달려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아침 해를 일찍 떠오르게 할 수는 없어도 그 해 뜨는 때를 준비하며 기다릴 수는 있습니다. 아픔과 시련 속에서도 기쁨 없는 척박한 사막의 인생 고통 시간 속에서도 꼭 행복을 이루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기쁨 이루시기 바랍니다. 슬픔 속에 기쁨을 여미어 찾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은총을 퍼올리는 은총의 두레박을 이루는 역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꼭 그렇게 사셔야 합니다.